에이치엘비가 유튜브 방송을 공지했습니다. 방송 시간은 내일입니다. 구체적으로 칠월 십칠일 월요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에이치엘비가 리보세라닙의 엔디에이와 관련하여 유튜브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 무슨 내용을 방송할까요? 먼저 공지사항의 제목과 문맥을 살펴보면 에이치엘비는 엔디에이와 관련된 주요 사항을 방송합니다. 엔디에이와 관련된 주요 사항은 무엇이 있을까요? 좀 더 생각해봐야 하겠지만 일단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주요 사항은 파일링 여부에 대한 통보입니다. 파일링 여부에 대한 통보라고 생각한 근거 첫 번째는 에이치엘비가 주요 사항이 발생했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발생하다는 어떤 일이 생겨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생겨나다는 없던 것이 있게 되다는 뜻입니다. 그런 점에서 주요 사항이 발생했다는 말은 전에는 주요 사항이 없었는데 이제는 주요 사항이 있게 됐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현재 에이치엘비는 엔디에이 제출을 완료하고 에프디에이의 답장을 기다리는 중이었습니다. 완료하고 기다리는 에이치엘비 입장에서 내부적으로 어떤 일이 생겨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보다 에프디에이의 답장이 도착했다고 생각하는 것이 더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거 두 번째는 파일링 여부를 통보하는 일정이 다른 제약사들의 사례처럼 이 개월 뒤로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아시다시피 에이치엘비는 미국 시간으로 오월 십육일에 엔디에이를 제출했습니다. 엔디에이를 제출받은 에프디에이는 통상적으로 이 개월 뒤에 답신하기 때문에 리보세라닙의 엔디에이는 미국 시간으로 칠월 십육일에 파일링 여부가 통보될 거라 예상할 수 있습니다. 미국 시간 칠월 십육일은 한국 시간으로 칠월 십칠일입니다. 정말로 이 개월 뒤일까요? 메지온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메지온은 미국 시간으로 삼월 이십육일에 엔디에이를 제출합니다. 이 개월 뒤 미국 시간으로 오월 이십오일에 파일링 여부를 통보받습니다. 다음날 한국 시간으로 오월 이십육일에 공시를 냅니다. 이처럼 메지온은 엔디에이를 제출하고 이 개월 뒤에 파일링 여부를 통보받았습니다. 그러면 사례를 정리해보겠습니다. 먼저 바이오젠과 세이지 테라퓨틱스는 미국 시간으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육일에 엔디에이를 제출했습니다. 파일링 심사 기간으로 이 개월이 지난 뒤 미국 시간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월 육일에 파일링 여부를 홈페이지에서 발표합니다. 그 다음 메지온은 미국 시간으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육일에 엔디에이를 제출했습니다. 파일링 심사 기간으로 이 개월이 지난 뒤 한국 시간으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육일에 파일링 여부를 공시해서 발표합니다. 마지막 에이치엘비는 미국 시간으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육일에 엔디에이를 제출했습니다. 추정컨대 파일링 심사 기간으로 이 개월이 지난 뒤 한국 시간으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칠일에 파일링 여부를 유튜브에서 발표할 것 같습니다. 에이치엘비가 다른 제약사들의 사례와 같다면 이것이 일반적인 일정입니다. 그래서 저를 포함한 많은 주주님들이 한국 시간으로 칠월 십칠일에 파일링 여부를 발표할 거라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중간에 헷갈렸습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처음엔 파일링 여부의 발표 날짜가 칠월 십칠일인 줄 알았으나 중간에 에이치엘비 공지사항을 보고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에이치엘비 공지사항을 보고 다시 칠월 십칠일인 것 같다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왜 이렇게 헷갈렸을까요?
그것은 칠월 십이일에 올라온 에이치엘비의 공지사항 때문입니다. 에이치엘비는 혼란을 야기할 수 있는 글들이 인터넷에 올라오고 있어 심사 일정에 대해 알려드린다고 말했습니다. 공지사항을 본 뒤 저는 두 가지 정보를 얻었습니다. 첫째, 육십 일이 아닌 최대 칠십사 일이 될 수 있다. 둘째, 리보세라닙이 아닌 캄렐리주맙이 기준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저는 리보세라닙을 기준으로 육십 일 뒤를 계산한 칠월 십칠일이 아닐 수도 있겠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가 공지사항을 올린 이유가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이것은 에이치엘비가 속인 게 아니라 저 스스로 헷갈린 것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공지사항을 보고 저는 현재의 결론을 내렸습니다. 칠월 십칠일에 에이치엘비는 아마도 파일링 여부와 관련된 방송을 할 것 같습니다. 이것은 제 추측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빅토리 주식티비는 무료로 종목 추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추천한 종목들 중에는 매도하지 않으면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 삼십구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인 종목들도 있지만 미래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실제로 매도가 가능한 현실적인 매도 타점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